강원도가 내년 국비 10조 원 시대를 엽니다. 정부가 짠 내년 예산안에 강원도의 몫이 이만큼 반영된 건데요. 국회 심의를 앞둔 강원도의 국비 확보 상황을 이청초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예산안에 강원도 관련 사업비는 10조 2천억 원이 담겼습니다. 올해보다 5천억 원 정도 늘어 처음 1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먼저 사회기반시설 예산이 대거 반영됐습니다. 2조 3,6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춘천-속초, 강릉-제진 등 철도 사업비가 각각 1,500억 원 넘게 포함됐습니다. 제2경춘국도와 영월~삼척 고속도로 사업비도 반영돼 본격적인 사업 시작을 알렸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는 삼척~강릉 고속화철도와 용문~홍천 광역철도 사업비도 있습니다. 아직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가 이뤄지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예타 통과와 빠른 사업 시행 등 긍정적 신호로 읽힙니다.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용문-홍천, 삼척 강릉 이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다.
미래 산업 분야에선 사업별로 희비가 교차했습니다. 지난달 예타를 통과한 태백과 삼척 폐광지역 경제진흥 사업 100억 원이 넘게 반영됐습니다. 반도체 소재 개발과 폐자원이나 산림을 활용한 사업, 국방 방호시험장 구축 등이 예산안에 새롭게 담겼습니다. 기존 사업까지 합치면 1조 1,500억 원 정도입니다. 반면 강릉의 반도체 소재 국산화 생산 거점, 춘천 홍천의 항원항체 개발과 횡성의 정밀분해 미래차 사업 등은 빠졌습니다. 170억 원 정도입니다. 강원도는 국회 심의 과정에서 지역 국회의원들과 협력해 사업을 반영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서 정부를 잘 설득을 하고 예결에 들어와 있는 의원들도 잘 설득을 해서 좀 더 추가될 수 있도록 하는데 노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 예산을 더 증액하려는 지자체들의 경쟁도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